그리고 오늘 늘 저희를 도와주실 황혜림 통역, 통역가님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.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Hello. Uh, thank you for coming. Uh, so I'll be talking about Flow, how we made it. Uh, also just uh, what I did before the film. And yeah, um, I, I just uh, I'm glad to be back here in Indie Anifest. I was here in twenty nineteen, so I really like this festival.
네, 안녕하세요. 어, 일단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플로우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떻게 만들었는지, 그리고 영화를 만들기 전에는 어땠는지 그런 얘기들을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십구 년에 인디애니페스트에 또 왔었는데 다시 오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
자, 그러면 혹시 프레젠테이션이 준비되셨으면 시작해도 될지, 네네. 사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